오늘 우리 시편 98편 1절로 9절에 있는 말씀, 시편 98편 1절로 9절의 말씀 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예. 오늘도 한 날 믿음으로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1절에 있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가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 98편을 보니까 제목이 그냥 시예요. 시. 물론 시편이니까 우리가 시를 읽어 나아가는데 시편을 읽으면서도 시가 구분되어지죠. 어떻게 구분되어지냐 하면 그 형식에 따라서 비탄시 그리고 찬양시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말 그대로 비탄시는 슬픔을 노래하는 시고 찬양시는 사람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그래서 말씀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전도서 3장에 보면 만사의 모든 것이 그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으면 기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살아가다 보면 아플 때도 있고 건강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물론 이제 시를 보면 비탄시라고 하는 것도 나오지만 끝부분에 가면 그 어려움과 슬픔 중에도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로 끝나니까 모든 것이 다 찬양시다, 그렇게 표현하는 주석학자들도 있어요. 그러나 살아가다 보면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지만 비탄에 빠질 때도 있고 슬픔에 잠길 때도 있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한단 말이에요. 왜 비탄에 빠질까? 왜 슬픔에 빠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이제 시편을 읽어가다 보면 뭐 말할 수 없는 깊은 웅덩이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도 많이 나오는데, 그런 시들, 슬픔을 노래하고 있는 시들을 보면 그 원인이 분명하거든요. 뭐 시편 57편 같은 데 보면 1절부터 다윗은 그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 적군에게 몰려가지고 아둘람 굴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왜 비탄에 빠져 있는가? 그러면 사람들 때문에, 대적들, 원수들 때문에 비탄에 빠져 있을 때도 있고요. 또 질병 때문에 시편 42편 말씀 같은 데 보면 병상에 천군 천사로 두르시고 뭐 아픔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나이다, 뭐 이런 시도 있어요. 그러니까 질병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원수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또 죄 가운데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죄 가운데에서도 비통하죠. 슬프죠. 그래서 다윗은 그런 시도 남깁니다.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고, 뭐 이런 시도 있단 말이에요. 고통 속에서 내 눈물로 침상을 적셨나이다. 죄 때문에 애통해하는 모습도 우리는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또 외로워서, 요즘에 뭐 우리 한국도 고독사라는 게 있더라고요. 외로워서 고통스러워서 밤을 꼬딱 새가면서 흘리는 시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시는요, 오늘 말씀의 시작부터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새 노래로, 새 노래. 새 노래라고 하는 의미를 아십니까? 새로 지은 노래가 아니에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늘 간증하며 하나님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려라. 왜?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하나님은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오늘 9절밖에 안 되지만 3, 3, 3으로 나눌 수 있어요. 구원의 하나님, 또 왕, 임금이 되신 하나님, 1절로 3절, 4절로 6절 임금이 되신 하나님, 또 7절로 9절 심판주가 되신 하나님. 여기 1절에서 3절에 보면 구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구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는 기이하다는 거죠. 놀랍다는 거죠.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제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늘 새 노래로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어떤 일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엊그저께서부터 오늘, 사실 오늘까지인데 제가 어제 왔는데 우리 분당지방 목사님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만남 세미나를, 분당지방 목회자 세미나를 해서 목사님 다 모여서 이야기를 하다가 어느 선배 목사님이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간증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공짜가 없더라고요. 정말 어떤 간증을 하시냐면 몸이 너무 안 좋으셔서 주일날 설교를 하는데 얼굴이 백지장 같이 하얘지고 아파가지고 이렇게 설교를 했는데 말씀을 전했는데 그래도 뭐 말씀 전하는 동안에 정신 바짝 차리고 쓰러지지 않으려고 애쓰고 하시는데 내려오면서 강단에서 내려오면서 이제 슬리퍼에서 신발을 갈아 신어야 되는데 너무 어지럽고 힘드니까 펄썩 주저앉아서 신발을 신고 그러는데 앞에 있는 권사님이 아무래도 목사님 설교하실 때도 얼굴이 백지장 같이 하얘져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래서 쓰러지실 것 같은 조마조마함이 있었나 봐요. 늘 지켜보고 있다 앞에 있던 권사님이 안 그래도 다행히 설교는 마쳤는데 앉아서 신발 신다가 쓰러지신, 졸도라고 그러죠, 졸도. 예, 쓰러지는데 그 권사님이 달려나와 가지고 받쳤다는 거예요. 이렇게 계단이 몇 개 있으니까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다치겠죠. 목사님 떨어지는 거를 남자 권사님이 아니라 여자 권사님이 받친 거예요. 그리고 쾅 쓰러졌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다쳤을까요? 다친 게 아니라 참 놀라운, 목사님은 졸도를 했는데 그 권사님 쾅 쓰러, 교인들이 다 얼마나 놀랬겠어요. 다 앉아있는데. 근데 그 권사님이 60대 되신 권사님이었는데 어깨에 무슨 회전근에다가 50견에다가 병이 있었다는데 목사님 쓰러지는 걸 받치고 쓰러졌는데 그게 다 났대. 병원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기적이 일어난 거죠, 기적. 예. 그래가지고 제가 선배 목사님한테 제가 설교할 때 한번 간증해도 되겠죠. 하나님 공짜가 없어요, 공짜가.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루포 사람 시몬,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올라가실 때 옆에서 구경하다가 일로 와봐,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졌던 그 루포, 로마서에 보면 루포의 어머니 그 가정이 다 구원을 받았거든요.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야, 하나님 공짜가 없구나. 오늘 말씀 그겁니다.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여기 2절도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구원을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하나님은 희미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여기 이 말씀 속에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애굽에서부터 건져내시는 하나님도 명백하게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구원은 희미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명백하게 보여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찬양을 해야 되는데 그 왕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냐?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찬양을 하는. 얼마 전에 어느 글을 보았는데 거기에 보니까 요한 웨슬리, 우리 감리교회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 목사님의 찬송의 수칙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 요한 웨슬리 목사님의 찬송의 수칙이 뭐냐 하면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정성껏 부르라. 두 번째, 끝까지 부르라. 세 번째, 가사를 생각하며 부르라. 네 번째, 곡조에 맞게 부르라. 예. 정성껏, 끝까지, 그리고 가사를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곡조에 맞게. 음악 저같이 잘 못하는 사람들 곡조에 잘 맞게 틀리지 않게 부르는 건 쉽지는 않지만 이렇게 부르라는 거예요. 찬송을 할 때 영혼 없이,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 영혼 없이 말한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는 정성을 다해서 끝까지 묵상하면서 곡조에 맞게 찬송을 부르라는 거예요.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그렇게 활기차게 찬양하고, 그렇게 찬양할 때 선한 담력을 얻고, 그렇게 찬양할 때 죽은 자, 잠자는 자처럼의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렇게 정성스럽게 찬양할 때 천사들도 노래하고 찬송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의 인생이 노래만 찬양이겠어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찬양이 되어서 정말 그 기이한 일, 우리의 왕이 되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우리 이번 달 3월 달에 예배 마치고 파송 찬송이 그거 아닙니까? 왕이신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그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늘 고백하면서 살아야죠. 왕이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렇게 찬양하라는 거죠. 보세요. 4절부터 보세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어떻게 해요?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예. 그럼 사람만 노래할까요? 아닙니다. 마지막 7절로 9절까지의 3절 그 3절을 보면 여기에는 자연이죠. 자연. 자연에게 외치는 말입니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은유인데 여기에 큰 물, 바다, 큰 산, 산악이 함께 노래할지어다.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통치 자체에 있는 것보다 바르고 공평하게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자, 억울한 일을 만나면 안 되겠지만 살아가면서 위험한 일, 험한 일, 억울한 일을 종종 만날 때가 있어요. 억울한 일, 사람 때문에 억울하고 모함받을 때도 있고. 그런데 우리는 사람의 심판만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이건 어떻게 보면 더 무서운 얘기도 해요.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거짓될 수가 없거든요. 사람은 어떻게 속일 수 있지만. 그러니까 겁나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심판, 하나님의 심판은 어떠한 심판이냐? 하나님은 한 번도 실수함이 없다는, 공평으로 판단하신다는, 의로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죠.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여, 의, 옳음이죠. 옳음. 하나님은 옳으시다는 거예요. 틀림이 없다는 거예요. 늘 바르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신다. 사람에게는 아무리 정확한 잣대를 가지고 잰다고 해도 사람에게는 하나님 앞에서의 그 옳음과 공평이 있을 수가 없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인데. 근데 우리는 한계가 있고 한시적인 인간들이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생각은 늘 틀릴 수가 있어요. 잘못할 수 있다고. 내 기억이 온전할까요? 아닙니다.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판단하신다. 그 하나님을 오늘 노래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을 노래하면 참 좋겠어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기이한 일을 내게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찬송하는 비탄시가 아니라 오늘은 찬송의 시예요. 어떤 찬송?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하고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심판, 정확하게 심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에요. 오늘도 그 하나님 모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는데 제가 오늘 성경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된 새한글 성경인데요. 어제도 이 말씀으로 또 다시 시편 98편을 묵상하다가 오늘 좀 읽어드리고 싶어서 오늘 똑같은 시입니다. 그런데 이해가 쉽게 새 한글, 새 노래로 찬양하라 그랬는데 새 한글 번역본인데 한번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 마칠게요. 똑같은 시편 98편인데 새로운 버전입니다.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은 노래하세요. 여호와께 새 노래로. 놀라운 일들을 여호와가 하셨으니까요. 구원해 주셨으니까요. 여호와의 오른손과 거룩하신 팔로 알려주셨습니다. 여호와가 자신의 구원을 민족들의 눈앞에 드러내셨습니다. 자신의 올바름을.
여호와가 기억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집을 향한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과 참되심을 땅의 모든 끝이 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치세요. 온 세상 사람 여러분, 유쾌하게 기뻐 외치고 찬송하세요. 음악을 연주해 드리세요. 여호와께 기타로 또 악기 소리로 트럼펫과 뿔나팔 소리에 맞추어 즐거이 소리치세요. 임금이신 여호와 앞에서. 바다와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크게 소리내기를, 세계와 그 안에 사는 것들도 강들이 손뼉치기를, 산들이 함께 기뻐 외치기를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가 오시니까 땅을 심판하려고 여호와가 심판하실 것이야. 세계를 올바름으로 그 백성들을 올곧음으로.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새한글 번역판으로 읽어드렸어요. 우리 하나님을 늘 찬양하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왕이신 하나님, 그리고 장차 우리를 심판하러 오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새 노래로 노래하며 나아가는 종들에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늘 선포하며 외치며 승리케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1000번째 예물 기도의 제목들을 적어 주님 앞에 올립니다. 속회 예배 드리고 주님 앞에 속회 예배 예물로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역사가 가득하게 하시고 모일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새 노래의 찬양이 이어져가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에게 주어진 나날들을 살아갈 때 우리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라 때로는 죄와 아픔과 질병과 슬픔과 절망이 사람들이 우리를 비탄에 빠지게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늘 찬양하는 사람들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의 손을 볼 수 있는 거룩한 백성들 삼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